원두가 뭐 바디감이 어쩌고 맞출 수 있나 보자.
복숭아로 따지면 복숭아 씨를 지금 씻고 계시는
제가 입에 넣을 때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거예요. 직접 좀 경험해 보시죠.
29년 동안 커피를 마셨는데 전혀 몰랐습니다. 자, 배경이 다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암거나가 야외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 오늘의 또 주제는 커피예요. 커피. 커피를 직장인분들은 보통 이제 알을 드시는데, 알을 드신 이유가 커피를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약간 포션처럼 내 생명줄처럼 이제 커피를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몰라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 분들을 위해서 카페를 가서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같지만 이거 해주세요. 뿅 하면 이거 저기 있다. 뿅 하는 거.
옛날 거 하지 말고 걸어갑시다 그대로.
휴가 갔다 오더니 좀 내 걸 안 받아주네 잘. 뿅! 자, 이제 보사노바에 도착했습니다. 이 보사노바는 저희가 만날 선생님이 바리스타이시기도 하고 이 보사노바 이사님이세요. 거기에 모 대학의 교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통칭을 선생님이 아니라 교수님으로, 이제 사실 뭐 교수님이라고 해도 커피가 맛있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쳐들어가서 여기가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네. 기다리고 있었네. 대장님이신가요? 아, 안녕하십니까. 옷을 굉장히 또 예쁘게 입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머리 하신 거죠?
네, 했습니다.
아, 오늘 또 저희 직원분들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평소에 이사님이 어떻게 잘해주세요?
이사님이요? 아, 네, 너무 잘해주시죠.
확실합니까? 네. 이거 교육 받으신 것 같은데 약간 너무 어색하신데? 제일 자신 있는 걸로 주세요.
아메리카노가 제일 자신 있어요.
아, 그럼 아메리카노로 한번 먹겠습니다. 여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잠깐 가능할까요? 안 되세요. 아, 죄송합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어머님도 안녕하세요. 커피 맛에 대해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laughs> 안 하시면, 아, 알겠습니다. 인터뷰가 쉽지 않네요. 저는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아, 도전을 멈추지 않. 과외 선생님을 구할 때 좋은 대학교 나왔다, 좋은 과 나왔다, 저희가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할 거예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원두가 뭐 바디감이 어쩌고 맞출 수 있나 보자. 우와, 이거 맞추면 대단한 건데? 똑같은데? 이거 보사노바, 이거 스타벅스, 이거 이디야. 나 이거 보사노바라고 했죠? 맞췄어, 맞췄어. 역시 보사노바는 제가 방금 먹어서 알아챘던 거고 못 맞춰. 이거 내가 볼때 못 맞춰. 이거 맞추면 진짜 교수님 자격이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주세요. 어우, 굉장히 미남이세요. 잘생겼어요. 잘생기셨네요. 솔직히 앞치마 이거 원래 입으시는 겁니까?
네, 원래 있는 겁니다.
아닌 것 같은데 이 배지가 많이 달려있어요. 이 배지의 의미들은 뭐예요?
아, 별다른 건 없습니다.
아, 그냥 멋이다.
네, 모습.
멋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 한번.
저쪽이요? 안녕하십니까. 보사노바 커피 로스터스의 이사를 맡고 있는 정민섭입니다. 커피의 퀄리티와 직원 교육 서비스를 맡고 있습니다.
이사님이요? 너무 잘해주시죠.
대학교에서 교수도 하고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바리스타를 하는데 박사까지 따야 되나요?
바리스타로는 박사학위가 없어요. 다른 분야의 박사를 가지고 있고, 저 유튜브에 나왔습니다.
학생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laughs> 잘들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증은 한 가지를 갖고 계신 건가요?
커피를 하는 분들의 입장에선 저 자격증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곳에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니까.
미국 바리스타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유럽도 가지고 계세요?
네네네. 국내, 예, 국내 바리스타.
유럽은 유럽 가서 따야 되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바보 같은 질문이었네요. <laughs> 설마 유럽 가서 따진 않겠죠? 바보 같은 질문이었네요. 아, 배울 때 뭔가 이게 제 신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요 세 잔 중에 한 잔은 우리 이사님이 그토록 사랑에 마지 않는 보사노바의 커피입니다. 저도 보사노바의 커피를 맞췄어요. 이게 세 잔을 드셔보시고 밑은 보시면 안 돼요. 밑에가 적혀 있으니까 밑을 보시기 위해서 다 드시면 안 돼요.
아, 네네.
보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안 돼요. 내가 떨려. 못 마시면 어떡하지? <laughs> 내가 떨리는데? 보사노바의 커피는 어떤 커피일까요?
가운데.
아, 드시면 안 돼요. 가운데. 가운데 확실합니까? 네. 쪼는 맛 있잖아요. 여기부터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떼레레레레 떼레레레레. 오! 이별약. 그렇습니다. 네, 이별약.
나도 긴장돼.
아, 긴장돼. 나도 사실 여기 있는 게 뭔지 몰라서 너무 긴장돼. 떼레레레레 떼레레 떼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아, 농담이고요. 보사노바 맞추셨어요. 오, 대박 대박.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거 대단하다. 보사노바 커피만의 뭐 특성이 있는 건가요?
다른 데 커피도 뭐 비슷하게 세팅 되겠지만 블렌딩도 저희만의 생두로 블렌딩을 하고 있고요. 4개의 품종이죠.
블렌딩이 뭐죠?
블렌딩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품종으로는 다양한 맛을 낼 수가 없어서 2개, 3개씩 섞는 걸 블렌딩이라고 표현합니다.
짬뽕.
네, 맞습니다. 짬뽕.
이제 커피가 완성될 때까지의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완성될 때까지 과정이 앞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교수님께서 설명을 쫙 한번 해주세요.
네네. 커피를 또 영어로 이 열매를 체리라고 해요. 체리인데 그 체리의 씨앗을 저희가 먹는 거고요.
오.
그 씨앗이 사실은 이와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생두라고도 하고요. 초록색이어서 그린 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 조리퐁 아닌가요? 이거 조리퐁 같이 생겼는데요? 이거 그냥 약간 설탕 뿌리면 조리퐁처럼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농장에서 재배를 해가지고 그 열매를 따서 그 열매에 이
근데 외람된 말씀인데 이거 가짜인가요?
아니요, 진짜입니다.
진짜 여기 안 씹히나요 이거?
네. 원래 이렇게 딱딱합니다. 씨앗이니까 씨. 복숭아로 따지면 복숭아 씨를 지금 씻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씹을 때 얘기를 해주셨어야지. <laughs> 씹고 있는데 옆에서 태어나게 이걸. 아, 이건 아무 맛이 안 나는데요?
이걸 볶아야지만 맛이 납니다.
체리 빈 자체로는 맛이 아무 맛도 안 난다.
네.
미리 좀 말씀해 주시지 그러면.
직접 좀 몸소 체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치아 다 나갈 뻔했네요. 네.
이걸 건조해서 말려가지고 로스팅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로스터기라는 기계가 있는데요. 거기에 볶게 되는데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소고기 자체를 가져다가 불판에다가 굽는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로스터기가 볶는 기계네요.
좀 더 골고루 볶아지게 하기 위해서 드럼통이라는 곳에 넣고 계속 돌려줘요.
오,
그렇게 볶으면 컬러가 그린색이었다가 옐로우, 그 다음에 브라운, 그 다음에 다크 브라운으로 바뀌는데 지금 두 개의 색깔을 보면 이게 더 연하고 이게 더 진합니다.
오, 이렇게. 오,
볶아지면서 컬러도 진해지고요. 팁을 좀 간단히 드리자면 소고기 스테이크 드실 때 강하게 구우면 고기의 쓴맛이나 탄맛만 나듯이 이렇게 강하게 볶아지면 그 매장의 어떤 컨셉은 쓴맛이나 진한 다크한 맛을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웰던이구나. 아, 그러면 이게 원두의 차이가 아니라 로스팅의 차이로 신맛과 쓴맛과 고소한 맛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렇게도 정해지는데 기본은 생두도 태어날 때부터 맛을 갖고 태어나는데 그 맛을 갖고 있는 애를 그 정도만 볶는 거죠. 그러니까 스테이크용은 스테이크 굽기로 굽고 뭐 장조림용은 장조림으로 하듯이 원래 신맛을 좀 갖고 태어나는 생두는 중간 정도로 볶고 쓴맛을 내는 애다라고 하는 애는 강하게 볶아서 다크하거나 좀 쓴맛을 내기 때문에 매장 같은 데 가셔서 hopper라고 원두가 담겨있는 통이 있어요.
아.
그 통을 봤을 때 검은색에 가까운 원두다라고 하면 아, 이 집 커피는 좀 바디감이 있고 묵직하고 좀 쓴 커피를 지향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꿀팁이네요, 꿀팁이네. 원두마다 태생이 다르고 그 태생마다 볶는 방법이 달라서 맛이 달라지고 전혀 몰랐어요.
네네.
29년 동안 커피를 마셨는데 전혀 몰랐습니다.
로스팅의 정도를 다르게 해서 그라인딩 갈아요. 그라인딩 한 게 이 안에 들어있는 거고 갈아진 다음에 어떤 도구로 내리냐에 따라서 맛이나 추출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요즘에 뭐 홈카페, 홈바리스타 얘기 나오는데 댁에서 에스프레소를 드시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게 모카포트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죠.
여기에 그 그라인딩 된 원두를 넣고 물을 넣은 다음에 끓여가지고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핸드드립 커피라고 해가지고 네. 보통 핸드드립 커피를 필터 커피라고도 하는데 필터 위에다가 그라인딩 된 걸 올려놓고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추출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매장에서 쓰는 방법, 에스프레소 머신에다가 그라인딩 된 애를 넣고 부바의 압력으로 추출을 해서 에스프레소를 내려서 그 에스프레소로 우유를 섞는다든가 물을 섞어서 베리에이션을 만듭니다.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을 만드는. 자, 그럼 정리해보면 나무에서 따요, 볶습니다, 섞어요, 갑니다, 넣어요, 끓이죠, 나와요, 커피. 맞습니까? 아, 깔끔하죠. <laughs> 깔끔하죠. 하더라. 뜬 소문일 수도 있는데 신맛이 신선한 원두고 고소하고 쓴맛은 조금 안 좋은 원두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는 얘기는 아닌데요. 가장 큰 품종의 계보를 보자면 아라비카하고 로부스타라고 나뉘는데, 예, 로부스타.
아라비카와 로부스타.
로부스타에 비해서 아라비카가 비싸기도 하고 좀 산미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인식이 산미가 있는 게 조금 비싸거나 좋은 거다라는 느낌일 수도 있는데, 신선하다 또는 신선하지 않다의 차이는 로스팅을 하고 나서 얼마의 시간이 지났냐 아니냐 그걸 가지고 구분을 합니다. 네, 드셔도 됩니다. 이건. 네.
이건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요.
이건 드셔도 돼요. 네. 그래서
<laughs> 맛 없잖아요. 아, 없어.
지금 이제 이러한 그 원두 같은 경우는 산패가 되기 전에 빨리 커피를 다 소진하고 원두를 드셔야 하는데, 네, 산패된 건 아닙니다.
이거 산패된 거 아니에요?
이건 지금 에스프레소를 좀 진하게 내려서 티라미수나 이런 커피가 들어가는 베이스에 넣기 위해서 좀 강하게 볶은 것 때문에 쉽게 해서 소고기가 탄 겁니다. 이건. 네.
그러면 제가 입에 넣을 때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직접 좀 경험해 보시라고.
아니 소고기 먹을 때 돼지고기 먹을 때도 옆에서 탄 거 먹어, 야, 탄 거 먹지 마라 이러는데 옆에서 지켜보세요. 드셔도 됩니다.
드셔도 됩니다. 이거.
이러면 제가 교수님인데 당연히 믿고 입에 넣죠. 아니 어쩐지 탄 맛이 너무 심하게 나. 나중에 한 번씩 드셔보세요. 써.
요건 안 쓰실 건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안 믿어요 이제 교수님. 소개팅 꿀팁 드릴게요. 소개팅 꿀팁. 혹시 숭늉 있나요? <laughs> 숭늉이 나올 거예요. <laughs> 숭늉을 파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먹지 맙시다. 먹지 마세요.